네, 시간 가는 줄 어, 모르시겠죠? 네, 점시간은 열두 시 반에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열두 시 이십오 분에는 끝나야 됩니다. 아, 그래서 진작 이런 자리를 마련해 드려야 되는데 너무 늦게 마련해 드렸더니 어, 하실 말씀들이 많은 것 같아요. 다시 초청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어, 저한테 주어진 특강 시간도 삼십 분이에요. 어, 그런데 제가 예수말씀연구소 소장이니까, 어, 여러분한테, 어, 어, 저한테 주어진 시간은 다음 기회로 미루도록 그렇게 하고, 어, 오늘 참석하신 분들이 많이, 어, 수고를 해주셨는데, 어, 특별히, 어, 순서를 맡으시고 다른 일정 때문에 한 절반이 가셨잖아요. <laughs> 어, 그렇지만은, 어, 식사가 지금 학생들도 위에서 내려오기로 되어 있는데 채플이 오늘 늦어지는지 아직도 안 내려오고 있고, 아무튼 열두 시 반에는 가야 되고 이제 그런 상황을 말씀드리고요. 제가 여러분에게 그, 어, 소장이지만 예수학교는, 어, 국내에 예수학교라는 게 없어요. 어, 그래서 예수학교를 만들게 됐고요. 해외에도 Jesus School이 없습니다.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 왜 Jesus School이 없고 예수학교가 없을까? 어, 여러분들이 하시도록 하나님께서, 어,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 이후에 이천 년을 참으신 것 같아요. 예수학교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 저는 소장이니까 학교에는 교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교장 선생님도 필요하고 교감도 필요하고 선생님도 필요하고 각 봉사하실 분들이 다양하게 다 필요한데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이 예수학교를 만들어 가시도록 제가 자리를 펴드렸으니까, 어, 이제 구경꾼이 아니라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어, 예수학교의 교장이시고 교감이시고, 어, 선생님이시고 이제는 이 학교를 주도하셔야 되는 그런 분들이시다는 생각이, 어, 들고 또 그런 마음으로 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드릴 특강의 제목은 안식일의 주인이에요. 어, 안식일은 사람이 만든 제도가 아니죠. 안식일 제도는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이, 어, 천지를 칠 일 동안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칠 일째 쉬셨잖아요. 그 창조의 주님께서 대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생각하는데 그 목적은 안식일을 창조하기 위해서 천지를 창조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춰놓으시고 사람을 지으신 다음에 여러분 사람에게 주신 축복이 뭐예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안식을 하면 자녀들이 많아져요.
지금 일하려고 하기 때문에 애를 못 만들어요. 그러나 쉬면요, 할 일이 없잖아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 참여하게 되면서 애를 만들어요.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 장에 어, 십 계명, 제사 계명, 안식일 계명이 나오는데, 여러분, 십 계명은 이 안식일 계명의 목적을 창조신앙에서 이야기를 해요. 신명기 오 장의 사 계명, 안식일 계명은 구속신앙으로 이야기하는 것과 달리 출애굽기 이십 장의 안식일 계명은 창조신앙을 근거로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그 목적은 안식을 위해서. 이 창조의 목적을 예수님이 오셔서 새 창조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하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의 메시지를 들어야 되는데 논리적으로 들으면 이해가 안 돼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건 논리적으로 들으면요, 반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 말씀은 선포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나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이 말씀도 선포예요. 이걸 신앙 용어로는요, 선언문이라 그래요. 영어로 이야기하면 pronouncement라 그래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인류를 향해서 보여주시는 원대한 계획을 선언하는 거고, 이 선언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은 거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두 권의 책을 드렸는데, 하나는 마침 제가 장신대 은퇴를 하면서 학회 회장이라 학교에서 은퇴 기념 논문집을 만들어줘서 그거 하나 드렸고요. 또 하나는 지금 하려고 하는 특강, 안식일의 주인, 그 주제로 제 논문이 있어요. 어, 제가 논문을 설교처럼 써요. 여러분들이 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논문을 통해서 확인하셔서, 여기 또 우리 신문 기자들께서도 와 계시고, 어, 또 유튜브 중계하고 교회에서도 유튜브 중계하고, 지금 많은 분들이 외부에서 어, 이 모임에 참여하고 계신데, 이제 마지막 삼 부로 가고 어, 진행을 마치면서 간단하게 기도회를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기도회까지 여러분이 해주시고, 그리고 식사는 단체로 내려가도록 그렇게 할 텐데, 내려가기 직전에 어, 남으신 분들 기념 촬영하고 내려가도록 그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